창밖 바라보기, 복덩이의 루틴입니다. 복덩이가 바라보는 고층 아파트에서의 매일 같은 풍경. 뛰어놀고 싶어하는 이 눈빛을 보면 마음이 아파요. 실외배변견이라 산책을 매일 서너 번씩 해주지만 2살의 활동량을 채워주기엔 부족한가 봐요. 그래서 복덩이에게 하루 동안 자유를 주기로 했습니다. 복덩이가 지 집인 양 향하는 이곳은 저희 이모네. 복덩이에겐 감자 오빠네. 복덩이 어릴 적부터 자주 온 곳이라 너무 익숙한 집이죠. 오자마자 영역 표시부터 하는 상여자 복덩. 감자 오빠가 산책 나간 사이에 복덩이가 도착해서 마당이 복덩이 세상이 됐네요. 오랜만에 만끽하는 자유에 활짝 웃는 복덩이. 오빠 냄새 나는 곳에 쉬야. 외할머니 반겨주는 개손녀. 이분이 애 낳아야지 개를 키우냐라고 하시던 그분, 우리 친정엄마 맞습니다. 이젠 개손녀의 애교에 푹 빠지셔서 복덩이의 열혈 구독자랍니다. 꽃천국 감자네 마당 너무 예쁘죠? 지금껏 꽃 사고 심느라 돈천 쓰셨다는 후문이. 복덩이가 오늘따라 더 행복해하네요. 마당을 너무 좋아해서 사실 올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공놀이 좋아하는 복덩이가 층간소음 걱정 없이 하루 종일 공놀이를 할 수 있고 원할 때 언제든 뛰어놀 수 있고 날씨와 상관없이 배변을 참지 않아도 되는 일. 어쩌면 당연한 일이지만 그 당연함을 누구나 누릴 수는 없는 게 현실이라 복덩이에게 미안할 따름이죠. 마당에서 같이 뛰어놀며 다시 한번 느끼게 됐어요. 나보다 너에게 더 좋은 삶을 주고 싶다고. 오직 너만을 위해 마당 있는 집에서 함께 살고 싶다고. 우리의 행복한 미래를 다시 한번 꿈꾸게 됐어요. 오늘을 더 열심히 살게 하고 내일을 더 기대하게 만드는 삶. 복덩이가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줬어요. 지켜주고 싶은 존재가 생긴다는 건 참 놀라운 일입니다. 한때 사는 게 너무 고돼서 도망치고 싶던 시절도 있었어요. 오늘이 시궁창 같아서 내일도 전혀 기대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작은 존재가 생긴 뒤로는 희망이라는 걸 품게 됐어요. 복덩이의 내일이 빛나기 위해선 나의 오늘부터 의미 있게 채워져야 했으니까요. 복덩이는 우리에게 행복하다는 게 무엇인지 가르쳐준 존재입니다. 드디어 감자 오빠가 산책을 다녀왔어요. 개는 관심 없고 사람만 좋아하는 감자. 오늘도 열심히 복덩이를 피해 다닙니다. 감자 오줌 얼굴에 맞고 아빠한테 혼나는 복덩이.
멍탐정 감자. 복덩이의 흔적을 없애기 위해 분주합니다. 오빠의 냄새가 자꾸 궁금해서 몰래 맡아보네요. 앗, 여긴 복덩이가 오자마자 쉬한 곳이죠? 귀신같이 알아낸 멍탐정 감자씨. 복덩이가 공놀이 하자고 달려드는데도 귀찮다고 도망갑니다. 감자는 진도리버라 사람이 훨씬 좋거든요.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저 꼬리 좀 보세요. 이 와중에 공 물고 오는 복덩이, 놀아달라고 일부러 공을 던지네요. 감자 오빠에게 아무리 공 플러팅을 해봐도 감자 오빠는 철벽을 칩니다. 이렇게 관심 못 받기도 쉽지 않은데 팜므파탈 복덩이 오늘 체면이 영 안 서네요. 어버이날이 다가와서 준비한 케이크에 초를 붙였어요. 착한 감자가 먹고 싶다고 앉아서 기다리네요. 감자야, 케이크 먹으려면 노래를 불러줘야지. 감자는 특정 음악에 반응해 노래를 부르는 개인기가 있답니다.
진짜 웃긴다. 프랑스 안마 의자는 아주 그래.
노래 두 곡 멋지게 뽑고 드디어 케이크를 조금 얻어먹습니다.
케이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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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잘생기고 가창력도 훌륭한 감자. 역시 우리 진도믹스들이 최고! 집에 들어와서도 계속되는 복덩이의 flirting. 감자 오빠는 오늘 완전히 복덩이한테 질려버린 것 같네요. 복덩이가 귀찮게 해서 다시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마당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감자.
감자야, 다음에 또 놀러와도 되지? 언젠가 우리만의 마당이 생기면 그땐 감자도 꼭 초대할게. 철부지 복덩이한테 화 한 번 안 내고 항상 고맙다, 감자야. 복덩이의 환한 미소가 매일 피어나는 마당에서 함께 사는 그날까지 엄마 아빠가 열심히 살아볼게. 조금만 기다려, 우리 딸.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강아지로 만들어준다는 약속 꼭 지킬게.